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는 픽업트럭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는 모델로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 운전자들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아온 차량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단순히 디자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토요타의 최신 기술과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이전 세대보다 더욱 강렬하고 날렵해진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대형화된 프론트 그릴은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하며 입체적인 패턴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단순한 조명 그 이상으로 주행 상황에 맞춰 빛을 자동 조절하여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차량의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강인한 픽업트럭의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휠 아치 부분은 더욱 볼륨감 있게 디자인되어 안정감을 주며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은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서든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는 LED tail lamp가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을 구현해 야간 주행 시에도 한눈에 하이럭스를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테일게이트는 크롬과 블랙 high glossy 디테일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실용성을 고려해 넓은 적재함과 다양한 활용 옵션이 제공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프리미엄 SUV에 앉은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최신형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됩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와 고급 가죽 마감이 실내 전반에 적용되어 픽업트럭이라기보다는 고급 세단에 가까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뒷좌석 legroom도 확장되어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에서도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실내에는 JBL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 안을 작은 콘서트홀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토요타 하이럭스는 안전면에서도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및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보행자 및 자전거 감지 시스템 등이 제공됩니다. 또한 새로운 360도 파노라마 view 모니터와 주차 어시스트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 주차나 협소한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픽업트럭 특유의 높은 차체로 인해 사각지대가 넓다는 단점을 완벽히 보완한 셈입니다. 성능 면으로 넘어가면 하이럭스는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2.8L 터보 디젤 엔진은 향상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강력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디젤 엔진이 조화를 이루어 도심에서는 정숙하고 경제적인 주행을, 고속도로와 오프로드에서는 강력한 파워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매끄럽고 효율적인 변속을 지원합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하이럭스가 가진 전통적인 장점 중 하나입니다. 2026 모델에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지형 모드가 탑재되어 눈길, 진흙길, 모래길 등 어떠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체 강성은 이전보다 더욱 강화되어 충격 흡수 능력이 탁월하며 서스펜션은 오프로드와 온로드 모두에 최적화되어 편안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험준한 산길이나 도심 속 요철 도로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매력입니다. 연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디젤 모델은 동급 최고 수준의 효율을 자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 시 전기 모드로만 일정 구간을 주행할 수 있어 유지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이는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글로벌 시장에서 큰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탄소 배출량 역시 줄어들어 친환경적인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토요타 하이럭스는 탁월합니다. 넓은 적재 공간은 캠핑 장비, 작업 장비, 대형 화물까지 손쉽게 적재할 수 있으며 다양한 고정장치와 스마트 적재 솔루션이 제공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적재함에 전기 콘센트와 USB 포트가 제공되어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2026 하이럭스는 단순히 일상적인 픽업트럭을 넘어 레저 활동과 가족용 차량으로도 완벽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능, 강력한 성능, 그리고 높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픽업트럭의 기준을 다시 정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는 디자인과 성능, 안전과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로서 도시에서의 편안한 주행부터 오프로드의 극한 상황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진정한 올라운더 픽업트럭입니다. 지금까지 AUTO CAR DREAM에서 전해드렸습니다.